사회의 그늘에서 욕된 삶을 이어오던 거린과 실업자 삼백여 명이 각계의 성원 속에 땅을 갈며 새로운 삶을 되찾기 위해 지난 팔월 구일 서울을 떠났습니다. 거지왕으로 알려진 대한자활개척단 단장 김춘삼 씨의 인솔로 전라남도 광양군의 간사지를 개간하고 있는 개척단원들은 이제 모든 과거를 흙 속에서 새 삶을 파헤치고 있습니다. 이곳 간사지 공사에 투입된 개척단원들은 오 년 동안 무료로 노력을 제공하고 있는데 공사가 끝나면 안정농가를 형성할 농토를 배당받게 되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현재 자활개척단이 일하고 있는 장소는 전라남도 광양군 백수면 분수리의 간사지로서 제방공사의 총 길이는 사 킬로미터, 총 면적은 삼백여 정보의 완성 실제 면적이 이백사십 정보가 될 것이고 연간 식량 생산 계획량은 쌀이 천 섬, 보리가 천오백 섬이 될 것입니다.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식량증산 계획의 일환으로 강력히 추진되고 있는 퇴비 증산 운동이 전국 농촌에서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데 이것은 전라북도 임실군에서 부락 공동으로 퇴비를 증산하는 광경입니다. 퇴비의 증산은 농토의 산성화를 방지하고 토지를 비옥하게 함으로써 지력과 생산력을 높여 식량 증산의 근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증산이라는 슬로건 아래 정부가 세운 금년도 퇴비 증산 목표량은 약 이천이백만 톤인데 이 목표량이 달성되면 약 삼백만 섬의 식량 증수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제팔 회 대한민국 음악제가 구월 구일 오후 세종문화회관 대강당에서 개막되었습니다. 한국문화예술진흥원이 주최한 이번 음악제는 한국실내음악연주회와 교향악, 오페라 등과 함께 판소리 감상회 등 양악과 국악의 다채로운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개막 첫날 불란서에서 활약하고 있는 피아니스트 백건우 씨와 서울시향이 협연한 브람스의 피아노 협주곡 제이 번입니다.
문화의 계절을 맞이해 펼쳐진 제이 회 대한민국 미술대전이 지난 구월 십오일 서울 덕수궁 현대미술관에서 개막되었습니다. 이번 가을 전시에는 한국화와 양화, 조각 등 삼백여 점이 전시되었습니다. 지난해보다 출품된 작품 수도 많았을 뿐만 아니라 특히 응모자들의 정성과 노력이 크게 돋보였는데 영예의 대상은 한국화 부문에서 홍순주 씨의 어느 오후가, 또 양화 부문에서 박기호 씨의 골목 팔십삼이 차지했습니다. 조각 부문에서는 야외 공간의 조화를 의식한 환경 조각의 성격을 띤 대형 조각들이 많이 출품됐는데 김진성 씨의 드러난 섬이 대상을 받았습니다. 올 가을에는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찾아옵니다. 세계적인 규모의 미주 관광업자 대회와 국제의회연맹 총회를 비롯해서 각종 국제행사들이 연이어 우리나라에서 개최되기 때문입니다. 대규모의 외국인들의 방한에 대비해 지금 각 호텔과 백화점에서는 친절하고 예의 바른 손님 맞이에 대한 교육이 한창입니다. 또 올바른 상품 소개와 정찰제 표시 등 건전한 상거래 질서를 확립하기 위한 준비도 착실하게 갖추어 가고 있습니다. 특히 음식점에서는 종업원들에게 정성어린 봉사정신을 발휘하도록 교육하는 한편 다양한 음식 진열과 함께 차림표에 외국어 표기까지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또 그동안 많은 문제점들이 지적된 주방 위생에 대해서도 철저한 주의를 기울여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 밖에 외국 손님들이 불편을 겪지 않도록 여러 곳에 수세식 화장실 시설을 확충하고 깨끗한 환경 가꾸기에 각별히 힘쓰고 있습니다. 한편 택시업계에서도 손님맞이 운동의 일환으로 택시 내부를 자주 점검하고 좌석을 깨끗하게 손질해서 쾌적한 분위기를 만들기에 힘쓰고 있습니다.
운전기사들에게 간단한 영어 회화도 습득시켜 외국인을 모시는 데 불편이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